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신지요? 아직도 코로나19의 위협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저희들을 도와주셨고 또 앞으로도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우리 모두를 감싸주시고 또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큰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힘찬 발걸음 되시기를 바랍니다. 생명의 샘가에서 호세아서를 묵상하고 있죠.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2장 14절에서 23절까지 이스라엘을 향한 여호와의 사랑이라는 주제이죠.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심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회복으로 전환되죠. 본문에서는 이스라엘에 나타날 회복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하나님이 그날에 이루실 회복은 하나님을 위해서 이루실 은혜의 날이라고 소개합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을 열어주시는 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으로 삼게 하신 날, 회개하고 돌아와 새로운 관계를 이루는 날, 하나님께서 내 주인이 아닌 내 남편이 되는 날이기도 하죠. 먼저 14절에서 17절까지 이스라엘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심판에 이어서 회복의 때가 있음을 보이시죠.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라고 하십니다. 형벌의 거친 들에서 타이르시고 돌이키게 하신다는 말씀이죠. 마음을 열어 설득하실 것입니다. 거친 들이란 애굽에서 해방되어 가나안에 이르기까지 거주했던 40년의 광야길을 상기시키죠. 고난과 역경의 장소를 구원과 소망의 장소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훈련을 받으며 겸비해졌죠. 이제 이스라엘은 팔레스틴과 바벨론 사이의 광야, 즉 포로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고 언약의 말씀을 다시 받게 될 것이라는 내용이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상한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포로 생활에서 구출, 죄악의 용서, 그리고 영원한 사랑의 은총과 새 언약으로 보증해 주실 것입니다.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하십니다. 하나님이 도로 찾고 빼앗은 포도원을 이스라엘에게 다시 주실 것이라는 말씀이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주리니라는 말은 아간의 죄로 인해서 진노와 형벌이 있었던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 하나님을 향한 희망을 찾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이 지나가고 그의 사랑과 긍휼이 감싸게 될 것입니다. 출애굽 당시 하나님의 은총을 노래하던 모세의 노래를 이들도 부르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죠. 또 그날에 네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내 남편이라고 부를 것이라는 거죠. 다시는 바알을 찾지 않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이 새롭게 갱신될 것을 보여주는 말씀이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주종관계가 아닌 사랑하는 부부관계, 남편이라 부르게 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제 18절에서 20절까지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 회복입니다. 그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고 그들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다시는 자연재해가 이스라엘을 괴롭히지 않게 할 것이라는 말씀이죠. 곡식 익기 전에 포도주가 맛들기 전에 뺏기는 일이 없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활과 칼을 꺾고라는 말은 전쟁을 없이 하고 그것으로 보습 농기구를 만드는 삶이 될 것이라 했습니다. 평화와 안정이 영원히 지속되게 하신다는 말씀이죠.
19절 20절에는 장가들어라는 말이 세 번이나 반복되어 있는데요. 결혼으로 비유되는 새 언약은 여호와에 의해서 일방적으로 선포된 것이죠. 부부관계를 이루어 서로 맛보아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죄의 용서뿐만 아니라 신분까지 회복되었다는 것이죠. 이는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 행위의 결정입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포기하지 않은 사랑으로의 결정이죠. 하나님의 진실한 약속에 의한 의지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케 하고 그와의 거룩한 사귐에 있게 할 이제 목적을 둔 결정이 있습니다. 자, 끝으로 21절에서 23절까지는 하나님이 응답하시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모든 관계가 회복되고 조화를 이룬다는 말씀이죠. 마음을 설레게 하는 축복선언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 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겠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응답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했습니다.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과 함께 죄로 말미암아 파괴된 만물이 관계를 회복하고 아름답게 조화를 이룰 것이라는 내용이죠. 하나님께서 피조물들의 간구를 듣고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은 풍성한 수확을 위해 땅에 호소하고 땅은 비를 내려달라고 하늘에 호소하며 하늘은 창조주 하나님께 땅이 기름지도록 호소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응답하겠고 하늘은 땅에, 땅은 곡식에, 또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여 수확이 풍성하도록 축복하실 것이라 했습니다.
새 신랑을 맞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난날의 잘못을 회개하고 새 언약의 남편 된 하나님을 경배하게 될 것입니다. 버림을 받고 저주의 나라였던 이스라엘은 하나님 자신을 위하여 하나님에 의해 새롭게 심겼고 긍휼을 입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를 경험한 이스라엘은 진실한 마음으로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할 것입니다. 그처럼 무섭게 진노하시고 심판을 행하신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마음에 포기할 수 없는 사랑이 있었고 그 사랑으로 자기 백성을 도로 찾으신 사랑 이야기가 오늘의 내용입니다. 오늘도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사랑을 품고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